성능이 좋아도 니는 날 못 이겨.
해봐.
페이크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차량용 공기청정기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새로 구입한 공기청정기를 unboxing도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해지면서 가정용 공기청정기도 인기가 있지만 매일 타는 자동차, 즉 차량용 공기청정기의 인기도 굉장히 높아졌어요. 차량용 같은 경우에는 공기청정기가 의미 있다, 의미 없다 두 가지의 의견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반반인 것 같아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먼저 사기보다 자동차 에어컨 필터를 초미세먼지용 혹은 헤파 필터용으로 교체해서 쓰는 것을 추천해요. 여러가지 테스트 결과를 보더라도 그게 공기청정기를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이득이고 몇 배도 저렴하게 쓸 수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자동차는 내기 모드랑 외기 모드가 있는데 내기 모드로만 쓰시는 분들은 더더욱 차량용 공기청정기가 필요 없습니다. 저도 여러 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내기 모드로 두면 몇 분 만에 공기 측정기의 숫자가 한 자릿수로 금방 떨어지고 외기 모드로 두더라도 한 두 자리이긴 하지만 꽤나 괜찮은 수치를 보여줬어요. 그럼 여기서 내기 모드로만 쓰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내기 모드로만 쓰면은 그 차량 내부의 이산화탄소 농도 때문에 항상 내기만 할 순 없어요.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켜줘야 되고 집에서도 공기청정기가 있더라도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켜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나 차에서는 이산화탄소 농도가 졸음운전의 원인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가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구입한 이유는 저는 내기 모드는 거의 쓰지 않고 외기 모드를 쓰고 있어요. 내기 모드만 쓰면 저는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창문이나 썬루프를 좀 공기 좋은 날에는 자주 열거든요. 그래서 차량용 공기청정기가 어느 정도 뭐 조금이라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구입했습니다.
아, 그냥 사고 싶었는데 무슨 핑계를 더 대지?
게다가 이건 가정용이나 차량용이나 동일하지만 공기청정기는 진짜 비싼 거 살 필요 없어요. 필터가 괜찮고 좀 큰 제품이라면 공기청정의 역할은 하는 거기 때문에 막 몇십만 원 하는 거는 진짜 비추해요. 그럼 요 샤오미 공기청정기를 뜯어볼게요. 샤오미 공기청정기는 총 3세대까지 나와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건 1세대 모델이고 2세대와 3세대가 있는데 2세대는 일단 얘보다 한 두세 배 더 비싼 가격, 그리고 필터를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3세대는 1세대보다 묘하게 기능이 떨어진 게 앱이랑 연동도 좀 힘들다 하고 1세대와 달리 오토 모드가 없기 때문에 가성비로 가장 괜찮은 1세대를 구입했습니다. 아우, 짠! 공기청정기는 진짜 좀 커야 돼요. CADR이라는 공기정화 측정량이 있는데 작은 제품들은 작은 만큼 그 정화량이 작아요. 근데 샤오미 정도면 좀 크기 때문에 구성품은 되게 많아요. 여기 있는 건 거치대, 본체, 거치대에 붙이는 것 같아요. 사용설명서, 마지막으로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전원은 시거잭을 이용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Xiaomi가 조금 괜찮은 게 시거잭 뒷면에 USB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 테이프가 중국어인데 몰라요. 약간 뭔가 베개처럼 생기기도 했어요. 여기는 아마 센서 부분인 것 같고, 여기를 열어보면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어우, 좀 꺼내기가 어렵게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을 오래 쓰신 분들을 보니까 필터를 교체할 때 먼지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Xiaomi는 공기를 여기 양쪽에서 흡입을 해서 중간에 필터를 거쳐서 이렇게 360도 사방으로 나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원 케이블은 여기 이제 설치하러 가보죠. 설치는 어디 하지? 이거는 이렇게 고정은 아주 빠방하게 잘했어요. 거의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잘했고, 시거잭 충전기에 차량용 공기청정기 중에서 이렇게 컵 홀더에 끼우는 방식이 있는데 유명한 제품 다 써봤거든요. 저는 그 제품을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 밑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필터를 지나 위로 공기가 나오는데 보통 컵 홀더에 넣으면 이렇게 거의 흡입구를 반 이상 가리는 데다가 이렇게 작은 제품은 차 안 전체를 공기 정화하기가 좀 부족합니다. 일단 시동을 걸어서 폰이랑 연결을 해보면 여기 앱에서도 미세먼지 수치가 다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이거를 누르면 오, 기기 추가 있어요. 오, 바로 나오네 요즘은. 지금 제 차의 공기 상태는 좋다고 나와요. 일단 저는 오토 모드로 쓰는 걸 좋아하는데 오토 모드로 쓰면 확실히 소음이 있네요.
아, 왜 샀지?
자, 이렇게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미세먼지 수치가 나쁨으로 나와 있었고 2시간 정도 운전을 했어요. 좀 아쉬운 점이라면 제가 원래 미세먼지 측정기가 있는데 기존에 사용하던 브랜드가 블랙 제품으로 신제품이 나온다고 해서 제가 이전에 막 여러 번 테스트를 해보고 제 친구에게 줘서 지금은 제가 미세먼지를 이제 좀 정확하게 측정을 못 해본 게 아쉬워요. 결론을 내리자면 일단 저는 이러한 차량용 공기청정기의 구입은 막 강추하진 않아요. 가장 좋은 것은 차량용 에어컨 필터를 초미세먼지용 혹은 헤파 필터용을 구입해서 자주자주 교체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교체하는 주기는 뭐 이건 키로수에 따라서 다르고 이제 기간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늦어도 6개월에 한 번씩 교체하는 게 좋고, 차에서 내기순환만 거의 쓴다면 더더욱 이러한 이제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거의 의미가 없어요. 단 헤파 필터나 초미세먼지를 걸을 수 있는 필터를 썼을 때 경우입니다. 저처럼 이제 외기 모드를 자주 하고 또 가끔씩 창문을 열었을 때 빠르게 차 안에 공기를 정화시키고 싶을 때, 혹은 뭐 썬루프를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고 이제 창문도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차 내부의 공기를 빠르게 정화하고 싶을 때 차량용 공기청정기의 구입도 괜찮긴 하지만 막 엄청나게 강추는 하진 않을게요. 저는 저번주에 에어컨 필터를 갈고 오늘 또 계속 외기 모드로만 썼는데 대부분은 앱에서 공기가 괜찮다고 나왔어요. 근데 이제 창문을 한 번씩 열면 얘가 조금 더 빠르게 돌아가면서 이제 공기가 조금은 안 좋다고 나온 걸 보니까 그래도 얘가 아주 의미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가장 좋은 건 에어컨 필터를 자주 갈아주는 걸 좋고, 제가 미세먼지 측정기도 구입하고 조금 더 사용해보고 이제 사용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있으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아, 이거 뭐 굳이 그렇게 살 필요까지는 없었네.